선생님 그래서 편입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죠? 그전에도 이제 물리치료과 다녔으니까 거긴 사 년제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계속 다녀도 됐잖아요. 왜 신구대 삼 년제인데 굳이 여기 오셨는지.
일단 신구대 그래도 되게 알아주는 학교잖아요.
왜 알아주죠? <laughs>
저희 언니도 같은 물리치료사인데 그 학과 나오셨는데 그 언니도 신구대면 <laughs>
신구대면 괜찮다고? <laughs> 아, 신구대를 아셔 근데?
응.
신구대를 근데 어떻게 알지?
언니 언니 아, 알아요. 언니 대부분 대학교 알아요, 물리치료. 그래서 아 물리치료 신구대면은 괜찮지.
나 몰랐어. 괜찮지 이렇게? 근데 여기가 어쨌든 제일 오래되긴 했으니까 그래서 아나 보다.
그러니까 그래서 아는 거예요. 그래서 언니 주변 사람도 신구대 물리치료학과 나온 사람도 있고 그래서 와 여기 가면 너무 좋겠는데?
음, 상상하다가 가야겠다.
했는데 네. 네.
마음 먹으셨나요? 일 학년 때? 일 학년 때?
왜냐면 네. 그 전 학교는 이제 집이랑 본가랑 너무 멀고 또 가족이랑 떨어지니까 되게 네 힘들었어요.
싫지?
그래서
기숙사 살자, 기숙사 살았어요? 자취했어요?
저 자취했어요.
자취하니까 어땠어요? 첫 자취잖아요.
아 진짜 힘들어요.
너무 힘들어?
밥도 혼자 챙겨 먹어야 되고.
청소도 해야 되고 혼자.
맞아.
그게 난 제일 싫었어. 청- 혼자 청소하고 혼자 밥해 먹고 너무 슬퍼.
가족도 없고.
근데 그게 뭐 독립심 기르고 자립심 기르긴 좋잖아. 근데 한번 해보니까 근데 힘들지?
뭐 그죠. 네 힘들어요. 저는 그래서
그러니까 전부 다 내가 관리해야 되고 신경 써야 되는 거잖아, 어쨌든. 가족들이 있으면은 나도 그 느낀 게 가족들이 있으면은 집안일이나 뭐 밥이나 이게 나눠서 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그 분배해서 돌아가는 게 있는데 자취하면 혼자 다 해야 된다. 혼자 다 해결해야 되고 뭔가 문제가 터졌을 때 내가 다 해결해야 되고 아니면 돈 주고 누굴 부르던가 그래야 되는 상황.
음 맞아 맞아요.
그게 그래서 좋기도 하고 싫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.
음.
그래서 나는 맘 같아서 나도 본가에 들어가고 싶어. 근데 본가에 내 자리가 없다. 내 방도 없고 내 자리도 없다.
아, 아 진짜요?
난 밖에 살아야 돼. 그래서 내가 빨리 결혼하고 싶나 봐요. 아니 선생님. <laughs> 아니 근데 저도 편입을 준비했어가지고 아는데 백 퍼센트 성적인 데가 있고 육 대 사로 면접 성적 이렇게 보는 데가 있어요, 학교가.
음. 네. 네.
그러니까 두 개로 이렇게 갈리는데 뭘 여기는 어떤 거죠?
네.
면접이랑 성적인가요? 성적이랑 백 퍼센트 평가?
아니 여기 면접은 없고
성적 백 퍼센트?
학점이랑 뭐였지?
내신?
그걸 뭐라고 하죠? 사 점 이. 아 그거 말고 십팔 학점 이, 이런 걸 뭐라고 하죠?
백분율? 아, 그 학점 이수. 최저 학점 이수.
어, 이 학점 이수 학점이랑
그럼 물리치료학과만 올 수 있어? 아니면은 다른 학과도 올 수 있어? 그게 조건이 있더라고.
어떤 거?
동남보건대 같은 경우에는 물리치료학과만 올 수 있어. 아, 동남보건대 아니었다. 다른 데였다.
아, 아니요. 다, 다른 학과 될 거예요.
아, 다른 학과 상관없어?
아, 네, 다른 학과 돼요. 이 학년은.
그러니까 뭐 시각 디자인과도 올 수 있는 거죠.
네네. 근데 이제 또 물리치료 학과에서 오면은 가산점이 있어서, 네, 그게, 네, 유리해요.
플러스? 아, 가산점이 있어서 더 유리하거나. 혹시 경쟁자 본 적 있어?
아, 면접 본, 면접 본 게 아니었어서 본 적이 없지.
경쟁률이요?
이게 경쟁자 볼 일이 없지.
아, 없죠. 네, 없었어요.
그럼 몇 대 몇이었죠, 선생님?
그때 교수님 백 몇십 대 일이었던 것 같아요.
백 대 일? 백, 너는 잘 몰라? 몇 대, 몇 대 몇인지는? 백, 백이 대 일?
백이 대 일인가 그랬을 거예요.
개세네.
아마 그랬을 거예요.
근데 한 명 뽑은 거죠?
네.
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 학년 한 명, 삼 학년 한 명 뽑았다 했거든?
아, 네. 그랬,
그 삼 학년 분은 그럼 이수한 학점이 좀 많았겠네.
그랬었어요.
어쨌든.
근데 삼 학년은 아마 무조건 물리치료학과만 됐나요?
아, 그런가? 그 하여튼 그 백, 백 몇 대 일을 뚫고 들어오셨네요, 선생님.
<laughs>
그래서 내가 그거 물어보려고 했어. 이제 거의 한 학기 지나갔으니까 여기 신구대 다니면서 어떤지 소감.
일단 집이랑 가까워서 좋고
집이랑 가까워서 제일 좋고, 음.
버스도 많고.
교통수단이 많고 일단.
음. 그리고 책
근데 오르막인 건 힘들죠?
근데 오르막인 거는 그 전에 학교도 <laughs> 오르막이었어요.
아, 그랬어가지고. 그럼 수업은 어떤 것 같아? 어쨌든 수업 스타일이 좀 다르니까.
그러면 일단은 그냥 뭔가 그 전에 학교에서는 약간 약간 겉핥기식으로 했거든요.
여기가 좀 만족스러워요?
근데 여기는 진짜 예, 너무 디테일하게 배워서 좀
되게 디테일하게. 아, 어떻게 보면 여기가 좋은 걸 수도 있네요. 뭐 어려울 수도 있는데.
그죠?
그래서 교수님들이 약간 그 배- 걱정하는 게 보이지 않아?
어렵긴 하지만
아, 얘가 편입생인데 잘 적응할 수 있을까?
아 맞아요. 맞아 맞아요.
잘 따라올 수 있을까? 약간 이렇게. 근데 난 그게 어쨌든 관심이니까 그게 되게 교수님이 좋게 보여.
그죠, 감사하죠. <laughs> 교수님이 좋게.
아니, 저렇게 신경 써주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. 내가, 교- 내가 교수면은 얘가 뭐 편입생이든 뭐 전과생이든 뭐 알, 알바노잖아, 알바노.
맞아요, 맞아요. 그니까요. 감사하죠.
나 근데 신기한 게, 나 진짜 신기한 게 일 학년 때 우- 우리 반에 어, 누구세요? 막 했는데 전과생이래. 에? 전과를 했어?
음.
그 우리 반에 작년에는 우리 반에 전과생이 있었고 이 학년 올라오니까 우리 반에 편입생이 있고.
<laughs> 음.
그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. 그래 나, 나도 어쨌든 편입으로 원래는 물리치료학과를 가려고 했는데 다 떨어진 거야. 난 일부러 면접 보는 데만 신청했어.
음.
면접 보는 데만. 그래서 막 두 군데 면접 보고 막 간호학과도 면접 보고 방사선학과도 지원해서 어쨌든 면접 봤단 말이야.
어,
다 떨어졌어.
그럼 어떻게 한 거예요? 뭘로 간 거예요?
이거는 그냥 일 학년 정시로.
수능?
아니 그 정시도 그, 뭐, 그 대졸자 전형이 있어. 근데 이제 편입보다는 안 빡센 거지.
아. 음.
편입이 무슨 막 팔십 대 일, 백 대 일 이랬단 말이야. 근데 걔네들은 막 학점은행제나 아니면 다른 학교를 통해서 거의 사 점 사, 사 점 오 만점인 애들이 있는데 만점인 애랑 나랑 상대가 안 되니까.
음. 맞아, 맞아. 그죠.
그래서 물리치료학과 솔직히 나는 못, 못 가나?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어. 그래서 나 못 올 뻔했어.
아, 와, 진짜.
못 올 뻔했어. 그래서, 그래서 내가 지금 구십팔 번이잖아. 나 못 올 뻔했는데 구십팔, 구십구잖아.
아, 그러네. 어.
그러니까 나, 내가 마지막이야. 문 닫고 들어왔어.
음.
그래서 나 못 올 뻔했는데 운 좋게 빠져, 예비 빠져서 들어왔는데 빠진 거 치고는 나름 잘 다니고 있는 것 같아.
저, 저도 예비 빠졌어요.
못 올 뻔했는데. 그러니까 못 올 뻔한 거잖아, 어쨌든. 근데 여기가 신구대가 좀 예비가 많이 빠지는 편인 것 같아.
맞아.
근데 성적이 왜 이, 삼 등급 애들이 심한지 모르겠지만
<laughs>
보니까 삼 등급 애들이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.
음.
나 학교 다닐 때 삼 등급도 안 했는데. 뭐 어쨌든 저는 그래서 여기 학식이나 뭐 이런 거 다 만족하시죠?
네, 확실히 맛있고 메뉴가 많아. 맨날 바뀌어서 좋아요.
아, 그리고 아까 그게 궁금한데 어쨌든 미용 일을 조금 하다가 오셨는데 미용 일이 왜 자기랑 안 맞나, 안 맞는지 서비스업이라서
음, 아, 아, 너무 힘들어요, 미용.
개 힘들어.
네, 네, 진짜 한 열 시간씩이.
서서 오래 있고 주 육 일 일하던데
맞아요. 아, 근데 주 오 일?
주 오 일 일하는데 계속 서 있고 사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막 그 뭐야 비위도 맞춰야 되고 컴플레인 거는 사람도 있나요?
맞아요. 맞아요. 네.
컴플레인 걸어서
음, 아니요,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. 음, 음, 음. 근데 힘, 너무 힘들어서
힘들어서 간다구나.
한 삼 개월 만에 그만뒀나?
서 있는 게 제일 힘든 거야, 그럼? 제일 힘들었던 게 서 있는 거? 오래 서 있는 거?
아, 그리고 약간, 뭔가 좀, 약간 그, 예, 약간 그런 뭔가 그런 것도 있고.
음, 그 있나요? 그 텃세. 아유, 그, 하, 그게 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, 어딜 가나.
음,
어딜 가나 있는데, 여초 집단이면 더 심하다. 그거는, 그거는 밝혀진 사실이야.
음, 음.
어딜 가나 여자들만 있다? 그러면은 텃세가 없을 수가 없어. 어쨌든 그런 게 있었고, 그래서 어려워서. 근데 물리치료학과는 왜 선택하신 거죠?
일단은 미용을 그만두고,
뭐 먹고 살까 하다가
네, 뭘 해야 되는데,
오래 먹을 수 있는, <laughs> 먹고 살 수 있는.
대학이나 가서 뭐 경험이라도 해보자 해서 저희 언니가 그때 물리치료학과였거든요.
아.
그래서 언니를 보면서 어, 그래 저기라도 가면 취업은 잘 되겠지.
근데 뭐 간호학과도 있고, 뭐 방사선학과도 있고, 뭐 치위생학과도 있고, 뭐 다양하잖아.
근데 그때 물리치료학과가 되게 취업이 잘 된다고.
아, 그래요? 근데 취업이 잘 되는 건 둘째치고 나랑 일단 적성이 맞아야 되잖아.
그리고 언니도 하고 있었어요.
이것도 막 이것도 그냥 개빡세네 그러면은 이것도 그만둘 수도 있잖아.
그것도 생각 안 하고 그냥 무작정 왔어요.
하다가 뭐 딴 길로 가던가. 근데 일단 갈 길은 많으니까.
근데 그래도 뭐 그냥 네.
아니, 뭐 젊으니까.
뭐 그래도 잘 맞더라고요.
근데 내가 아는 분은 물리치료사 하다가 뭐 정수기 업체로 가신 분도 있고 아예 다른 공무원 쪽으로 빠지신 분도 있고 그리고 그 보험 설계사?
에? 아, 그래요?
보험 쪽으로 가신 분도 있고 진짜 다양해요.
음.
면허를 활용하면 좋겠지만 면허를 아예 다른 쪽으로 가신 분들이 많다.
음. 뭐.
또 하실 얘기 있나요?
예, 끝이에요.
아, 아, 그리고 더 있어.
뭐, 어떤,
그리고 더 있어요. 그 마지막으로 편입 준비하시는 분한테 하- 해줄 말이 있는지.
일단 학점을 잘 유지해야 돼요.
학점 개빡세게 사 점 오로? 거의 만점, 거의 만점이어야 되지.
높으면 높을수록 좋죠. 근데 저는 다른 것도 이렇게 봐서 학점이 조금 그래도 낮거든요. 사 점 영일인가?
네, 네네네. 가산점이 있으니까 어쨌든.
근데 다른 학교는 진짜 학점이, 네, 영어도 맞아요.
빡세지. 영어 보는 데도 있고.
그리고 일단 학점
그럼 혹시 다른 대학교 안 나와봤어? 다른 데?
넣어봤어요. 호서대, 백석대.
떨어졌나요? 거긴 좀 멀잖아, 근데. 기숙사 살아야 되잖아.
네. 근데 그래도 사 년제라 넣기는 했는데
사 년제, 사 년제도 어쨌든 넣어봤다. 떨어졌어.
거기는 면접,
면접 봐야 되잖아, 백석대. 나 백석대 면접 보러 갔었거든.
근데 어쨌든 학점에서 커트 당해요. 제가 그렇게 높은 학점이 아니었거든요.
맞아, 나도. 아니, 면접도 나 기억나는 게 백석대 면접 볼 때 그 팔 계통 있잖아. 뭐 피부 계통, 내장기 계통 있잖아.
아, 맞아요.
그, 나 그거 뽑아, 그거 질문하시더라고.
어.
말해보래. 나 모르니까 말 못했지.
그리고 대부분 같은 학과에서 많이 뽑는 것 같아요.
응. 맞아, 맞아. 그거 거의 다 이제 물리치료, 내 앞에 있는 애 남자애도, 어, 맞아, 물어봤어.
물어봐요.
내 앞에 있는 남자애도 물리치료학과 다니다가 지원한 케이스라고, 편입. 그래서 물리치료학과 다녔던 애들이 아무래도 유리한 것 같아.
네.
교수님도 얘가 잘 적응할 수 있는지 봐야 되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물리치료학과, 그치.
거의 백 퍼센트 물리치료학과 <laughs> 뽑는 것 같은데.
근데 내가 교수도 그럴 것 같긴 해. 그래서 졸업하고는 신경계 관심 있으신 거고.
네.
어떻게 일할지는 상상 안 해보셨죠, 내가? 내가 일하면 저렇게 일하겠, 일하겠구나.
음, 어, 네.
언니가 근데 얘기해주지 않아?
맞아요. 거의 언니 따라가는 거죠.
환상은 가지지 말아? 마, 말래?
근데 언니는 되게 만족하면서 다니더라고요.
근데 그 언니는 뭐 세미나 듣거나 따로 공부하셔? 주말마다? 쉴 때.
공부는 안 하고 그냥 뭐 많이 따던데? 필라테스도 닦고.
막상 또 하려고 하니까 개어색하네.
그니까요.
아니, 여기 저 쳐다보지 말고 저를 보세요, 선생님.